어항 속 수초는 그저 장식용이 아니랍니다. 수초는 어항 환경을 개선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항 속에서 수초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수초는 광합성을 통해 물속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물고기와 다른 생물들이 호흡할 수 있도록 산소를 방출합니다. 이로써 어항 속 산소 농도가 증가하여 물고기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한답니다. 또한 수초는 물속의 질산염, 아질산염, 암모니아 등 유해 물질을 흡수하여 물을 깨끗하고 맑게 유지합니다. 이는 물고기들에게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 어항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초의 뿌리와 잎에는 다양한 미생물들이 서식하며 이 미생물들은 유기물을 분해하고 질소순환을 도와줍니다. 이는 어항 내 생물학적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초는 또한 물고기들에게 피난처와 서식지를 제공합니다. 어린 물고기나 작은 생물들이 수초 사이에 숨어 있을 수 있으며 알을 낳고 부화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물고기들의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자연스러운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더 나아가 수초는 어항의 시각적 환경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물고기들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자연스러운 환경은 물고기들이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환경으로 수초가 있는 어항은 물고기들에게 더 편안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수초는 물고기들의 영역을 구분해주어 서로 간의 충돌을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어항을 시각적으로 보기 좋게 만들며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재현하여 보는 이의 눈을 즐겁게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키우기 쉬운 초보용 수초와 탱크항에서도 키울 수 있는 수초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초보자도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는 수초들이니 함께 어항을 아름답게 꾸며보세요. 아나카리스는 검정말이라고도 불리며 마치 물속의 작은 숲 같아요. 줄기가 길고 잎이 촘촘하게 나 있어서 물고기들이 숨어 놀기 좋습니다. 그냥 물에 둬도 잘 자라고 흙에 심으면 더 튼튼하게 자랍니다. 특별한 조명이 필요 없고 물 온도는 15에서 25도 정도면 충분합니다. 산소를 팍팍 내뿜어서 어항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물고기들도 아주 좋아하죠. 미크로소리움은 멋진 큰 잎을 가지고 있어요. 유목이나 바위에 붙여서 키우면 자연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뿌리를 흙에 묻지 않고 바위나 나무에 묶어두면 됩니다. 천천히 자라서 자주 손질할 필요가 없어요. 어항 환경에 잘 적응해요. 아누비아스는 나나라고 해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작고 두꺼운 잎을 가진 튼튼한 수초입니다. 바위나 유목에 묶어서 키우면 아주 예뻐요. 물고기들이 잘 먹지 않아서 오래오래 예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다양한 환경에서 잘 자라죠. 쿠바 파이퍼스는 보통 물배추라고 부르는 부상수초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물 위에 떠있는 귀여운 수초입니다. 어항에 부드러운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밝은 녹색 잎이 수면에 떠있고 부드러운 뿌리가 물속에 길게 늘어져요. 빠르게 자라니까 가끔씩 줄여줘야 해요. 바늘말은 자바모스라고 불리며 보통 우리가 찾는 모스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에 두어도 잘 자라는 수초예요. 유목이나 바위에 붙여두면 예쁜 녹색 카펫이 됩니다. 작은 잎들이 모여 있어서 물고기들이 알을 낳거나 숨기에 좋아요. 빠르게 자라서 어항을 푸르게 만들어줘요. 물고기들이 좋아할 만한 숨을 곳을 제공해줍니다. 나자스말은 잎이 분리되며 떠다니면서도 잘 자라고 놔두면 바닥에 뿌리를 내려 알아서 잘 사는 수초입니다. 치어들의 은신처 새우치어, 은신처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붕어마름은 모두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따로 관리를 하지 않고 부유하도록 어항에 띄워놔도 번식이 잘 되며 바닥에 심어서 키우면 아름답기까지 해요. 볼비티스는 음성수초로 잘 자라지 않아 관리를 많이 안 해도 되고 녹조를 제거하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볼비티스도 유목이나 돌멩이에 활착하여 키우면 자연스럽고 멋진 레이아웃을 할 수 있는 관리가 필요없는 수초랍니다. 이 수초들은 모두 관리가 쉬워서 초보자도 걱정 없이 키울 수 있어요. 어항에 이 수초들을 더하면 생태계가 건강해지고 물고기들도 더 행복해질 거예요. 어항을 멋지게 꾸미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